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중도 보수론을 꺼내든 가운데 유승민 전 국민의힘 의원이 이 대표가 빈집털이를 하고 있다며 우클릭 전략으로 보수 세력을 분열시키는 거라고 분석했습니다.
이재명 대표하고 왼쪽 집 사람들이 오른쪽 집이 보니까 비어 있어요. 주위는 어디 전부 다 사람들은 어디 광화문에 여의도가 집회하고 없고 목사님들 집회 나가 있고 집이 텅텅 비어 있으니까 이 사람들이 와가지고 그냥 막 빈집털이 막 하는 거예요 지금.
예.
이어 중도 보수론에 대한 국민의힘의 대응이 한심하다고 비판했습니다.
오히려 지금 국민의힘이 정신 바짝 차리지 않으면 안방까지 다 내주게 생겼다.
예.
이재명 대표는 중원을 마음대로 저렇게 쉽게 먹는데 우리는 중도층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고 있느냐?
그러면서 미울 정도로 약아 빠졌지만 이 대표 입장에선 영리한 전략이라며 지금 국민의힘이 정신 바짝 차리지 않으면 안방까지 다 내주게 생겼다고 설명했습니다. 끝으로 유 전 의원은 비상계엄이나 탄핵에 대한 입장도 우리가 중도층에서 많이 밀리고 있다며 정책부터 입장까지 전부 새로 정리해서 다 바꿔야 된다고 강조했습니다.